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대통령실 회동 이후에 후폭풍이 꽤 심상치 않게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한동훈 대표가 특별감찰관을 임명해야 된다 강하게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이 양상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갈등의 심화 현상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김 여사 문제에 대해서 양보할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지금 좀 더 힘을 강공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십일월이면 정말 슈퍼 데이라고 할 만큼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어제 이야기를 한 게 십일월 십오일까지 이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한 해답을 달라. 그러지 않다 하면 굉장히 어렵다. 김건희 여사 문제를 어떤 식이든지 좀 해결하고 제도적으로 장치를 마련해야 국민들이 좀 설득될 거 아니겠습니까? 저쪽에 이재명 대표 문제가 터지면 뭐 덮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그렇게 간단히 덮어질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이현종의 뉴스쇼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대통령실 회동 이후에 후폭풍이 꽤 심상치 않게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당시 이 회동의 홀대 논란, 또 김건희 여사 해법에 대한 불합의, 뭐 이런 것들이 여전히 이어지면서 지금 여당 내부에 또 하나 갈등으로 이 라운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한동훈 대표가 특별감찰관을 임명해야 된다라는 강하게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이 양상이 이제는 좀 더 본격적으로 갈등의 심화 현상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오늘 나온 여론조사 하나를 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어, 여러 가지 여론조사 기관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나 뭐 이런 걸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과 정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여론조사를 한 이래 가장 낮은 어, 윤 대통령 지지율이 나왔다는 오늘 보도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조사기관의 연구에 따르면 어, 윤 대통령의 어떤 국정운영 지지율이 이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조사는 이 기관이 조사한 이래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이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그만큼 여론이 좋지 않은 것인데, 특히 이 조사에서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이번에 윤한 갈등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라는 걸 한번 물어봤어요. 자, 그랬더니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있다는 대답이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자, 좀 더 구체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에 있다는 답이 삼십팔 퍼센트, 김건희 여사에게 있다는 답이 삼십칠 퍼센트, 반면에 한동훈 대표에게 있다는 게 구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결국 이 윤한 갈등이 빚어지고 있는 데 대한 정치적 책임을 묻는 질문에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이 책임이 있다라는 응답을 했는데, 좀 심상치 않는 것은 대구 경북 지역이나 부산, 울산, 경남, 즉 기존의 지지율이 탄탄하고 했던 지역에서 꽤 윤 대통령에 대한 이탈 현상이 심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국정 운영이라는 게 뭐 이게 지지율이라는 게 오락가락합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윤 대통령이 맡고 있는 이 지지율 문제는 끊임없이 지금 하락하고 있다는 게 문제겠습니다. 이거는 뭐 여론조사 여러 기관들이 다 공통적으로 나오는 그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지율이라는 게 이게 이십 퍼센트 이하가 떨어지면은 사실상 이 국정 운영을 거의 할 수 없는 마비지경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공직사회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공무원들이 뭔가 주체적으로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 조심하게 되죠. 정권이 바뀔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뭘 해도 먹혀 들어가지 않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사 대 개혁 이야기를 하지만 의석 구조가 지금 뭐 월등히 지금 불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뭘 하나 지금 통과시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총리조차 임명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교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다 보니 뭔가 이게 윤 대통령이 뭔가 의지가 있다 하더라도 뭐 돌을 맞고 가겠다라고 하지만 글쎄요, 갈 수 없는, 길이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과연 어떻게 길을 뚫고 가야 될 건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윤 대통령의 입장은 확고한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언론의 이 칼럼 제목을 보면 좀 선뜻선뜻합니다. 국가냐 부인이냐 선택해라 뭐 이런 것까지 나오고 있는 지경이고, 더군다나 차라리 삼자 회동을 해라. 어, 삼자 회동이라는 것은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한동훈 대표 이렇게 삼자가 모여서 그냥 합의해라, 이런 칼럼 제목까지 나올 지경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김 여사 문제에 대해서 지난 월요일 회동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양보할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자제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앞으로 뭐 외교 활동 이런 것들은 계속 하겠다는 입장들을 지금 비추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지금 좀 더 힘을 강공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배경에는 일단 부산 금정구청장 선거의 압승, 또 어제 부산 금정구에 내려갔을 때 많은 국민들이, 그 시민들이 또 환호해줬던 그런 힘들, 그리고 지금 대통령실의 지난 월요일 날 회동에 대한 홀대에 대한 동정 여론, 뭐 이런 것들을 모아서 정치적 자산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제 십일월이면 정말 슈퍼 데이라고 할 만큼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십일월 십사일이면 김혜경 씨에 대한 일단 선고 공판이 있고요. 십오일 날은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 사건 선고 공판이 있습니다. 이십오일이면 위증교사 사건에 대한 선고 공판이 있습니다. 어, 정말 슈퍼 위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특히 야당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어제 이야기를 한 게 십일월 십오일까지 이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한 해답을 달라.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의 범죄 혐의에 대한 재판 결과들이 십일월 십오일부터 나오죠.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겠습니까? 김건희 여사 관련 국민들의 요구를 해소한 상태여야만 합니다.
어차피 지금 여권의 불리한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 십일월 십오일 날이나 이십오일 날 아마 한 대표는 두 재판 다 유죄가 나올 것으로 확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쪽에 불리한 여론이나 불리한 사안이 됐을 때 이거를 등에 업고 여권의 지지율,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해야지만이 그런 성과를 어떤 면에서 안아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강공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의 어떤 이 포인트가 바로 특별감찰관의 임명입니다. 여러분 혹시 특별감찰관 좀 생소하실 겁니다. 음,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입법이 돼서 이천십오 년도 박근혜 정부 시절에 당시에 시행이 된 것인데, 어, 워낙 이제 이 대통령 친인척, 그다음에 대통령실의 참모들, 이 비리나 부패를 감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이 합의에 따라서 당시에 설치가 됐고요. 이 특별감찰관은 십오 년 이상의 변호사 경력이 있는, 어, 사람을 이제 임명하게 돼 있고, 그리고 대통령의 부인, 그러니까 대통령은 아닙니다. 대통령은 형사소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사촌 이내의 친인척에 될 것 같아요. 사촌 이내 같으면 친인척. 그 다음에 수석 비서관 이상, 즉 비서실장과 뭐 안보실장 뭐 등등 수석 비서관들 이상에 있는 감-, 참모들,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특별감찰관이 감찰보가 또 있습니다. 뭔가 부정과 비리가 있으면 조사를 벌이고 이거에 대해서 검찰의 고발이나 수사 의뢰를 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입니다. 꽤 권력의 감시, 워낙 이제 정권 부패가 그동안 있다 보니까 이거를 제도적으로 감시하기 위해서는 특별감찰관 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져서 처음 초대 특별감찰관에 이석수 감찰관이 임명이 됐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당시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이죠. 박근령 씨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좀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조사를 해서 이거를 검찰에다가 수사 의뢰를 합니다. 박근령 씨에 대해서. 그리고 또 우병우 전 민정수석, 당시 민정수석이었어요. 민정수석의 문제에 대해서 또 조사를 벌여서 또 이 수사 의뢰를 합니다. 근데 당시 우병우 민정수석이 이석수, 어, 감찰관을 압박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나중에 또 논란이 됐었죠. 그러다가 이석수 감찰관이 이천십육 년도에 사퇴를 하게 됩니다. 그 뒤로부터 지금 팔 년 동안 이 자리는 지금 공석으로 있습니다. 사무실도 있어요. 또 직원도 있습니다. 매년 한 십억 가까운 예산이 지금 책정이 돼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어, 올해 같은 경우는 팔억 칠천만 원 예산이 들어갔고요. 지금까지 작년까지만 사십사억 원의 예산을 썼는데 빈 사무실에서 그냥 예산만 쓴 겁니다. 이게 임대료 등등이 있으니까요. 왜 임명을 안 했냐? 당시 문재인 정부는 딱 임명되다 보니까 아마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요게 우선일 것 같다. 그리고 또 특별감찰을 해놔놓으면 불편하잖아요. 자기 뭐 부인과 친인척 조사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대충 안 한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공약으로 제시를 했고, 당시에 또 이거를 인수위에서 바로 임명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제 지금 여당이죠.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북한인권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사를 임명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민주당 측에서 추천하고 있잖아요. 북한인권재단에. 아마 북한 눈치를 보겠죠. 그러니까 이거하고 연계를 시켜버렸어요. 북한인권재단 이사자, 이사를 추천하면 이 특별감찰관 임명도 한다. 그래서 사실은 뭐 임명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죠. 한편으로 보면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자기들 수사를 뭐 받고 조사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임명을 안 해버린 거고, 또 이제 야당 입장에서 보면 지금 김건희 여사 특검을 해야 되는데 자칫 특검이 특감 때문에 희석될 수 있다. 이런 우려 때문에 이제 임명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공전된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게 있었다면 제가 볼 때는 아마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큰 차이거든요. 그리고 또 있게 됐을 경우에 지금 김건희 여사 명품백 문제나 뭐 이런 것들을 또 조사하고 명태균 씨 문제 같은 경우도 조사할 수 있으니까 나름대로 좀 통제가 됐을 텐데 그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 지난 이십일일 날 회동에서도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 이거 지금 연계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임명해야 됩니다. 이야기를 했더니 대통령이 그 북한 인권이사하고 연계돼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버린 거죠. 그리고 또 이 어제 한동훈 대표가 이걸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추경호 원내대표가 아 그거 지금 당론으로 연계돼 있는 거고 그거는 내 권한이다. 의원들이 지금 할 권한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뭔가 지금 대립각이 세운 겁니다. 지금 그래서 자칫하면 이게 오늘 나온 이야기는 이제 지금 한동훈 대표가 아, 당무 총괄하는 거는 나다. 근데 그거 의원 원내 따로 있고 원내 따로 있는 거 아니다. 내가 다 총괄한다. 그 밑에 있는 거란 거죠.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추경호 원내대표는 아, 의총에 붙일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제 조금 후퇴를 한 상황입니다. 지금 표로 보면 지금 친한은 한 이십 명 조금 넘어요. 친윤은 한 삼십 명, 중간지대가 한 육십 명이 넘어요. 근데 이제 과연 이 의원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가 굉장히 이제 관심입니다. 어, 왜냐하면 아무래도 김건희 여사 문제를 어떤 식이든지 좀 해결하고 제도적으로 장치를 마련해야 국민들이 좀 설득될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김건희 여사 사과도 안 하고 제이부속실 뭐 조만간 문을 연다고 그러지만 이미 뭐 실기한 것 같고, 그렇게 해서 그냥 저쪽에 이재명 대표 문제가 터지면 뭐 덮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그렇게 간단히 덮어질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제도적으로 장치를 마련해놔야 국민들이 아 그래도 뭐 해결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어떤 생각들을 가지시지 않겠어요? 저는 그래서 이 특별감찰관 문제는 우선 제도적으로 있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돈도 지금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속히 이거는 임명을 해야 된다. 그러면 국회에서 세 명을 추천하게 돼 있습니다. 추천해서 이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 저는 뭐 큰 어려움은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속도를 빨리 진행시켜서 임명을 시키면 저는 대통령실로서도 오히려 플러스가 될 수 있다. 자, 이제 우리가 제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다. 걱정하셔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도 보면 이 문제를 제도적으로 해결해야 국민들에게 또 의원들에게 특검법을 막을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묘하게 지금 이 문제를 관련해서 지금 경쟁과 갈등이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지금 이거 할 때인가 싶습니다.
어쨌든 아까 제가 여론조사 소개시켜드렸듯이 많은 국민들이 이번 갈등에 있어서 윤 대통령 부부에게 좀 책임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뭔가 대책은 내놔야 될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는 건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국민을 무시하는 거죠. 지금 윤 대통령이 뭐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그건 이해가 갑니다. 자신의 부인의 문제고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들끓는 여론을 어쨌든 간에 무마를 시키고 가야지만이 다음 스텝의 국정을 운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뭐 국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가지고 지금 벌써 일 년째인데요. 어쨌든 매듭을 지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한 대표가 요구했던 세 가지 조건, 대외활동 중단과 그다음에 어떤 이 김 여사 라인의 척결, 또 어떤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한 협조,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될 텐데 전혀 그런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국민을 좀 무시하는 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는 굳이 갈등의 요소가 필요 없다. 어쨌든 간에 뭔가라도 이제는 해야 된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